꿀팁 노래 괜찮아요? 노래 잘 될 것 같다 싶은 분들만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박수 안 주신 분들은 노래가 정말 이상하다, 망해라, 뭐 이런 뜻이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장구를 치면서 노래를 부를까 합니다. 에? 아이고, 누나도 고마워요. 요즘에 근데 아이고, 누나 고마워요. 아이고, 근데 아이고, 고마워요. 근데 어우, 비가 온다. 빨리 해야겠네. 아유, 하필 빨리 빨리 해요. 근데 누나들 우비 안 가져왔는가? 아, 이거 근데 미끄러워가지고 이거 벗고 해야겠다. 이거 붉은 입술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붉은 입술 들려드릴게요. 박수 많이 주시고 함성 주시고 음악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산재 신청해, 산재, 산재. <laughs> 네, 내가 봤을 때 누구 하나 오늘 부러진다. 나만 아니면 되지. <laughs> 오늘 나만 아니면 되지. <laughs> 네, 다음 곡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감기라도 걸리면 큰일 날까봐. 마지막 곡은 아쉽잖아요. 한 곡만 들려드린 것보다는 <laughs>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합니다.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앞으로도 박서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매주 토요일 살림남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